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타잔입니다. 저는 삼십 일 동안 챗 지피티만을 이용해서 스페인어를 마스터해보려고 합니다.
완벽해요. 아주 가까웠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그 전에 제가 아는 스페인어 몇 가지가 있습니다. Ahora, sí, señor, coronel, tranquilo, profesor. 그렇습니다. 스페인어 넷플릭스 시리즈 종이의 집을 정말 재밌게 보고 지금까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스페인어의 굉장한 매력을 느꼈어요. 언젠가 한번 스페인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학원을 다니기엔 좀 부담스럽고 독학을 하기에도 진입장벽이 높은 것 같아서 나중에 기회 되면 해보지 뭐 라고 생각하던 찰나, 요즘은 챗지피티로 외국어 공부하는 거 몰라? 라는 여자친구의 일침에 무릎을 탁 쳤지요. 바로 월 이만 구천 원을 결제하고 챗지피티 사 점 영을 과외 선생님으로 모셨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과연 처음 접하는 스페인어를 배울 수 있을지 한 달간의 과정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너는 나의 스페인어 선생님이야. 나는 오늘부터 삼십 일 동안 스페인어 회화를 마스터하려고 해. 목표는 여행지에 가서 현지인들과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하는 수준에 오르는 거야. 일 일차부터 삼십 일차까지 배우면 좋을 스페인어 커리큘럼을 짜줘.
너의 스페인어 학습 목표와 열정에 박수를 보내며 여행지에서 현지인들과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기쁘게 생각해.
그래.
삼십 일 동안의 스페인어 수업 커리큘럼을 다음과 같이 제안할게.
이게 바로 챗지피티가 짜준 삼십 일짜리 커리큘럼입니다. 중간중간 복습 및 실습으로 때우는 게 좀 킹받긴 하지만 그래도 꽤 디테일하죠.
좋아. 일 일차 수업을 시작하자. 자기소개와 인사하기부터 알려줘.
일 일차 수업인 자기소개와 인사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Buenos días, 좋은 아침입니다. Buenas noches, 좋은 저녁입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Buenos días. 이게 좋은 아침입니다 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good morning 같은 거야.
맞아요. Buenos días는 스페인어로 좋은 아침입니다를 뜻해요.
그럼 buenos가 good이란 뜻이고 días가 아침이란 뜻인가?
Buenos는 좋은이란 뜻이고 días는 날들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면 아침이라는 뜻의 스페인어는 뭐야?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와 의사소통을 하면서 기본적인 표현에 더해 제가 궁금했던 것들을 채워가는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주고받는 게 깔끔해서 진짜 사람한테 배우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첫날부터 정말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자기소개하는 법 좀 알려줄래? 내 이름은 뭐뭐뭐예요.
Me llamo 이름이라고 해요.
내 이름은 준이거든? 그러면 me llamo 준이라고 하면 될까?
아주 가까웠어요. 하지만 작은 수정이 필요해요. Me llamo 준이라고 해야 해요. Me 대신에 mi를 사용해야 정확한 표현이에요.
Me llamo 준, me llamo 준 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
아직 조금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알고 보니 발음을 me llamo라고 해야 하는데 얘가 학습이 덜 됐는지 이걸 mi llamo라고 알려줬고 제가 그걸 따라서 mi llamo라고 하니까 그건 또 틀렸다고 하는 웃긴 상황이 벌어졌어요.
기계가 얘기해 주는 거라 <laughs> 제가 유튜브 같은 걸 좀 찾아가면서 보충을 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 Me llamo 준. 맞아?
맞아요. 정확해요.
Yes! 정확하대요. 내가 어제 배운 거 복습 한번 해볼게. 아, Buenos días, me llamo Jun, soy de Corea, mucho gusto. 맞아?
완벽해요. 스페인어로 대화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한 중요한 표현들을 이미 잘 알고 계시네요.
오케이, 오늘도 좋은 수업 부탁해.
물론이에요.
Uno, dos, tres, cuatro, cinco, seis, siete, ocho, nueve, diez. 아씨, 어려운데.
오케이, 오늘은 식당에서 쓸 수 있는 표현 몇 개 알려줘. La cuenta, por favor. 그러면 la cuenta가 계산서라는 뜻이야?
맞아요.
카드로 결제할게요는 뭐라고 해 그럼?
Voy a pagar con tarjeta입니다.
Voy a. 아씨, 더럽게 어렵네 이거. 와씨. 이 문장 단어별로 하나씩 뜯어서 설명해줘.
이건 제가 어려운 문장을 공부할 때 효과를 톡톡히 봤던 방법인데요. 단어의 의미와 문장 구조를 훨씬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었어요.
아, 진짜 설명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음식 먹고. Está muy bueno. La cuenta, por favor. Voy a pagar con tarjeta. 오케이. Disculpe 이 표현은 죄송합니다라고도 쓰지만 excuse me랑도 같은 의미 아닌가?
맞아요.
어때? 나 이제 스페인어 좀 많이 늘지 않았어?
네, 정말 그렇게 느껴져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Buenos días. 오늘 구 일차고요. 재밌어요. 스페인어 공부하는 거 너무 재밌고 오랜만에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게 하, 이렇게 즐거운 일이구나 하는 걸 새삼 깨닫습니다. 진작 시작할 걸 그랬어요. Solo hazlo. I want to에 대한 표현을 알려줘.
I want to에 해당하는 스페인어 표현은 quiero입니다.
Quiero hacer el check-in. 나는 배고프다. 어떻게 표현해?
Tengo hambre가 됩니다.
선생님, 이 주차쯤 되니까 이제 막 문장 구조도 복잡해지고 헷갈리기 시작하는데 오늘 막 공부하기 싫래. 우짜야 됩니까?
공부에 대한 의욕이 떨어질 때가 있죠. 중요한 것은 잠시 쉬어가면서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면 전보다 더 나은 상태로 공부에 임할 수 있을 거예요.
살다 살다 기계한테 위로를 다 받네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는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la, estoy en Bali. 지금 삼, 사 일 정도를 스페인어를 놔버렸습니다. 근데 그랬더니 삼 주 넘게 공부한 게 점점 리셋이 돼가려고 하고 있어요. 역시 언어 공부는 계속해서 그 환경에 노출을 시켜주고 하루도 쉬지 않고 조금이라도 언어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네요. 솔직히 여행 와가지고 이 노트 가져온 것만으로도 의지는 인정?
여행지까지 와서 공부는 좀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지금까지 배운 표현들을 다 못 외우기 때문에 틈틈이 복습이라도 해주기로 했습니다.
Quiero viajar a España. ¿Qué quieres comer? Entiendo, entiendo.
사 주차쯤 되니 이제야 어느 정도 스페인어 문장에 익숙해진 것 같아서 조금 복잡하더라도 진짜 제가 얘기하고 싶은 문장들을 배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Disfruto mucho viendo La Casa de Papel. 지금부터 나랑 간단한 스페인어 대화를 해보자. 내가 먼저 시작할게. Buenos días, ¿qué tal?
Buenos días. ¿Cómo estás?
Muy bien. Ah, tengo muy hambre. ¿Qué quieres comer?
Tengo ganas de comer algo ligero. ¿Qué tal si comemos una ensalada?
샐러드 먹고 싶다는 뜻인가? 어, 방금 너가 한 말 이해 못했어. 무슨 뜻인지 알려줘.
Quiero algo ligero. ¿Qué tal si comemos una ensalada? 이 뜻은 나는 가벼운 것을 먹고 싶어. 샐러드는 어때? 라는 의미예요.
<laughs> 그래도 막 이제 뭐 대화가 되는데 의사소통이 되는데. 자, 드디어 삼십일 일차입니다. 제가 스페인인 친구는 없지만 스페인어 학과를 나온 친구가 있기 때문에 심지어 케이디를 나온 스페인에서 인턴까지 한 친구에게 영통을 걸어서 한 달 동안 스페인어를 제대로 배웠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보세요.
Hola.
어, ¿qué tal?
¿Qué tal? Muy bien, muy bien.
Bien, bien, bien.
어.
얼굴 좋아 보이노?
¿Ya comiste?
Todavía no, porque ahí estoy trabajando ahora.
아, 잠깐, 방금 네가 한 말 못 알아들었고.
어, 일하고 있어서 아직 못 먹었어.
아, 그런 뜻이구나.
어, 예, 예.
¿Dónde estás ahora?
Estoy en, 여기를 뭐라 해야 됐고, parking lot. <laughs> 나도 단어 기억이 안 나노, 씨.
Entiendo. E, e, es, es, estu, estudio español solo.
Estudié, estudié.
E, estudié español solo.
예, 예.
¿Qué tal mi español?
어, muy bien, muy bien.
Muy bien, gracias.
어, 어, 나도 헷갈린다.
아, español es difícil, muy difícil.
Muy difícil, 그치,
아니, 다름이 아니고 내가 한 달 동안 사람한테는 전혀 안 배우고 챗 지피티로만 스페인어 해가지고 확인 받으려고 전화했어.
어. 그럴 줄 알았으면 미리 스페인어 공부를 좀 해놓을걸.
어. 잘 나오네 그래도 아직. 어쨌든 기계한테 배웠는데 이게 되, 이게 되네.
어, 아, 나 갑자기 카톡 와갖고, 어, 뭐지?
어어.
돈 빌려달라는 소린가? 내 지금 얼마 빌려줄 수 있지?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연락합시다.
그래요. 가볼게요.
어, buenas noches.
예. 어, buenas noches, mi amigo.
어, bye bye bye.
어, bye bye.
<laughs>
어.
뭐 거의 유치원생 수준이었지만 그래도 대화가 되긴 된다. 네, 한 달간의 여정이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많은 단어와 문장을 외웠다고 한들 그것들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건 또 별개의 문제인 것 같아요. 물론 삼십 일 만에 외국어를 마스터하는 게 천재가 아닌 이상 불가능하죠. 하지만 이번 도전은 저에게 정말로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단돈 삼만 원으로 챗지피티에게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건 정말 내가 인공지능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깨닫게 해줬어요. 그래서 무언가를 배우고 싶을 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Don't think just 하면 되겠구나. 어려운 절차나 과정 없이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더 빠르게 지식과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겠다는 걸 체감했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언어라는 것은 사람과 사람의 의사소통 도구잖아요. 제가 기술을 통해 어느 정도 스페인어를 접하긴 했지만 이 언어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체득하기 위해선 결국 사람 그리고 문화를 통해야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스페인어 꼭 한번 배워보고 싶었는데요. 챗지피티 선생님 덕분에 찍먹 정도는 해본 것 같고요. 이제 또 한 달 해보니까 배움에 대한 욕심이 생기기 시작해서요. 책이나 강의를 통해서 조금 더 체계적이고 좀 deep하게 español을 한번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배워보고 싶은 외국어가 있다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챗지피티로 한번 흥미를 끌어올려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도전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No pienses, solo hazlo. Come on!